용인시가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을 위해 전국 기초단체 최초로 매출채권 보험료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합니다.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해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박승아 기자입니다.
용인시가 전국 기초단체 가운데 최초로 관내 중소기업이 거래처에서 대금을 회수하지 못할 경우 손실액의 팔십 퍼센트까지 보장해주는 매출채권보험의 보험료 절반을 지원키로 했습니다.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이 코로나십구 위기로 무너지지 않도록 뒷받침해 자생력을 높이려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백군기 용인시장은 이날 시장실에서 이도영 신용보증기금 경기영업본부장과 용인시 매출채권보험 보험료 지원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시는 관내 오백 개의 중소기업에 매출채권보험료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하며 신용보증기금이 추가로 기업 납부분에 대해 십 퍼센트의 할인율을 적용해줍니다. 시가 각 업체에 지원하는 보험료는 최대 오백만 원이고 보험에 가입한 업체는 거래처의 부도나 폐업을 비롯해 회생, 파산 신청, 결제 지체 등으로 위기에 처했을 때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백군기 용인시장은 포스트 코로나십구 대책의 핵심은 경제를 살리는 것이라고 강조하며 경제주체인 중소기업이 무너지지 않도록 정부를 비롯한 관계기관과 긴밀히 협조하고 시의 모든 역량을 쏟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케이비씨에스 박승아입니다.